슬슬 재밌어지겠는데? 내 총을 탁 쏘면 아 라고들 하지.
그리고 새끼, 이 새끼가 눈치 봐라 이거?
난 항상 먼저 쏘지. 문제 없어.
아, 나 하나 놓쳤다. 좆됐다 이거. 아, 이거 에반데? 하나 놓친 거는?
잘난 체하지 마. 내 총이 불을 내뿜는. 다음 순서는? 빵!
티모보다 더 좆같은 걸 가져와 버렸죠? 에 그런.
문제 없어. 쏠 녀석이 없으면 돈 벌 일 없어.
퍼스트 블러드. 적 더블 킬. 아군이 당했습니다.
잘난 체하지 마. 빵!
아, 근데 좀 탈론이 바보다? 보면은 그냥 공짜로 먹었는데. 공짜인데 공짜.
적을 처치했습니다.
문제 없어. 쏠 녀석이 없으면 돈 벌 일도 없어.
가는 중입니다.
그냥 궁 써버리기.
난 항상 먼저 쏘지.
적을 처치했습니다.
그냥 궁 쏴서 죽여버리기. 일로와.
출항!
해볼까?
위험합니다.
슬슬 재밌어지겠는데?
위험합니다. 가는 중입니다.
다음 순서는?
새끼가 이거.
내 총이 그를 낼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우.
문제 없어.
위험합니다.
친구 그만 불러라. 아, 아, 아.
다음 순서는?
아!
처치했습니다.
야미! 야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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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미. 오, 씨! 별로라고? 안 맞아봤구나. 어, 벌, 별로라고 생각할 수 있어. 안, 맞아보기 전까지는. 충분히 그럴 수 있어. 아, 이거 렌즈로 바꿔온다는 게, 렌즈란다. 이거, 제어와드로 바꿔온다는 게 까먹었네.
장난치지 마.
도도도도도도도도도. 오오오. 와, 씨발, 뭐야, 이거. 야, 왜, 야, 잠깐만.
슬슬 재밌어지겠는데?
아니, 무슨, 버섯이 여기 있냐?
다음 순서는?
존나 기분 나쁜 위치에 있다. 어? 아, 아, 아! 와, 이거 김형태식 와드라고, 이게. 와드 위치가.
아군이 협곡의 전령을 처치했습니다.
쏠 녀석이 없으면 돈 벌 일도 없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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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새끼.
잘난 체하지 마.
아이고, 아파라! 아, 좀 뺐었어. 에이야, 새끼야! 아, 어, 씨, 뭐야, 이 새끼. 이게 뭐야?
적을
족고수인데? 이거를 역이용한다고? 한 번 더? 개고수잖아. 이걸, 이걸 역무빙을 친다고? 내가 널 고수로 인정하겠다.
잘난 체하지.
아군이 드래곤을 처치했습니다.
개고수 인정.
위험해 보이는 놈인걸?
리스펙한다.
마음에 들어. 다음 순서는?
일로와.
중단 포탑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너 좀 맞자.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위험합니다. 위험합니다.
출항.
이발 새끼가 한 칸도 용납 못해. 너한테. 너한테 단 한 칸도 안 줄 거야. 와, 이 새끼 버섯 농사 봐라 이거.
불을 내. 문제 없어.
어? 기분이 매우 나쁜데. 잘 가시고. 뭐야 이건 또.
당신은 학살 중입니다.
<laughs> 존냐를 샀어 이 새끼? 뭐하는 새끼야.
출항.
죽여놓을게요. 그냥 팀 올릴게요.
첫 번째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죽여줘, 죽여줘. 그렇지. 어이구 잘한다. 용 타이밍에 한번 내려가서 확실하게 세게 박자. 이거 용타임에.
다음 순서는?
후후후후 후후후후. 까비. 아 뭐야 이거.
쏠 녀석이 없으면 돈 벌 일도 없어.
에이 맛없어.
출항.
좋아 죽잖아. 봐봐. 좋아 죽잖아.
잘난 체하지 마.
학살 중입니다.
내 총에 불을 내보는
새끼가 죽을래 너?
파괴되었습니다.
<laughs>
더블 킬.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새끼 어지간히 나대야지.
문제 없어.
야야야야야야. 아니 왜, 왜 갑자기 던지고 그래 얘들아.
아군이 당했습니다.
잘하다가.
위험해 보이는 놈인걸? 마음에 들어.
하단 포탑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다음 순서는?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뒤 잡아, 뒤 잡아.
적을 처치했습니다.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그래 이렇게 해야지. 뒤 잡아야지. 야무지게 잡아야지.
중단 포탑이 공격받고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난 항상 먼저 쏘지. 문제 없어.
쟤 죽냐 저거? 죽는 건 에반데? 죽었다 이거. 아, 하나? 죽었다. 죽었다? 살았다? 죽었다?
파괴되었습니다.
살았다? 미포. 미포란다. 야, 케이틀린 왜 피가 없냐 쟤?
처치했습니다.
나 이밖에 안 썼는데?
다음 순서는 쏠 녀석이 없으면 돈 벌릴
이러면 못 참지 킬각을. 참을 수 없어요. 참을 수 없어.
아군이 드래곤을 처치했습니다.
출항!
참을 수 없어.
내 총에 불을 낼 거야.
상단 포탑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올 수 없어, 올 수 없어.
잘난 체하지 마.
상단 포탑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전장의 지배자.
오,
위험해 보이는 걸? 마음에 들어. 다음 순서는
이 리신이 그래도 조금 복구했다, 에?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공격받고 있습니다.
어? 이 새끼 이거. 티모.
문제 없어.
전장의
반피 날려버리고요.
출항!
제압되었습니다.
예, 죽여드렸습니다. 예.
가는 중입니다. 가는 중입니다.
죽여드렸습니다요.
쏠 녀석이 없으면 돈 벌릴 거야.
내셔 남 적을
탈론이 집에 가야겠네. 예, 예, 죽여드렸습니다.
학살 중입니다.
존나게 아프지 그냥. 어? 존나게 아파.
호호호. 호호호.
위험해 보.
저 새끼 여기 단단하냐? 얼건에다가 정령?
문제 없어.
단단할만하네.
내셔 남작을 공격하세요.
아니야?
조준. 다음 순서.
아이고 아파라! 반피가 나갔어요. 이걸 어쩌나? 아이고 와와와. 먹게 먹게 먹게. 야 탈론 어디가?
잘난 체하지 마. 내 총에 불을 냈군요.
내셔 남작을 공격하세요.
탈론 고소할게요. 안 오면.
재밌을.
내셔 남작을 처치했습니다.
다음 순서.
존나 세다니까. 이게 맞아보기 전까진 몰라. 응?
문제 없어.
맞아보기 전까진 몰라요. 존나게 세다는 걸 몰라요. 맞고 나서 아 뭔가 잘못됐구나. 맞고 나서 잘못됐구나를 알지. 맞고 나서. 어이. 이거 내가 엠브이피야 무조건. 아 이거 탈론이겠다. 탈론이 좀 잘해가지고.
결국 네 심장은 내 칼에 뚫.
인정한다. 인정한다. 인정해. 하지만 아 이게 딜량이 내가 일 등이 아니야? 이렇게 열심히 했는데? 아쉬운데?